프리드리히 2세의 평생 숙적, 오스트리아의 강인한 여왕 마리아 테레지아를 소개합니다. 23세에 오스트리아와 헝가리의 왕위를 이어받은 마리아 테레지아. 하지만 여성 통치에 반대한 프리드리히 2세와 여러 나라가 전쟁을 일으키며 오스트리아 계승 전쟁이 시작됩니다. 결과는 슐레지엔 상실이라는 뼈아픈 패배. 하지만 끝이 아니었죠. 마리아 테레지아는 귀족 중심의 관료제를 강화하고 군사개혁을 단행하며 국가를 재정비했습니다. 프랑스와 동맹을 맺고 7년 전쟁으로 프리드리히 2세에게 도전했지만 결국 또 한 번 슐레지엔 탈환에 실패했죠. 대외적 패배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국민들로부터 국모라 불리며 존경받았습니다. 16명의 자녀를 둔 가정적 모습과 강인한 통치력, 이중적인 매력이 돋보이는 마리아 테레지아, 기억하세요.